당신의 건강을 플러스하는 시간 티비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소영입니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매일 일정한 간격으로 뛰고 있는 이 심장 박동이 어느 날 갑자기 불규칙하다면 이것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선생님 도와주세요! 선생님, 오늘의 주제 바로 부정맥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부정맥이란 어떤 걸까요?
음, 부정맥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심장이 비정상적으로 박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네.
불규칙하게 뛰는 것도 부정맥이고 너무 맥이 빠르거나 느리게 뛰는 것도 부정맥에 포함됩니다.
오, 이 부정맥이란 즉 내 심장 박동, 맥박에 문제가 생겼다는 이야기일까요?
네, 맞습니다. 음, 맥박이 너무 느리거나 빨라도 부정맥이라고 하고요. 불규칙적으로 뛰어도 부정맥이라고 하는데요. 우선 이 불규칙적으로 뛴다 그러면은 이 그 말을 잘 이해하시려면 심장 구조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 심장은 온몸의 피를 빨아들였다가 뿜어내는 펌프 역할을 하는 기관입니다. 온몸의 피를 빨아들이는 위쪽 부분을 심방, 그리고 몸쪽으로 피를 짜주는 아래쪽 부분을 심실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심시, 심방이 피를 짜주면 그 피를 심실이 받았다가 심실이 피를 짜주면서 몸으로 짜주면 몸을 돌고 온 피가 다시 심방으로 이완하면서 받아줍니다. 요약해서 말하자면 심방이 수축할 땐 심실이 이완해야 되고 심실이 수축할 땐 심방이 이완해야 되고 이 둘이 일 대일의 비율로 규칙적으로 뛰어있는 게 정상 심박동인데 이것이 불규칙하게 뛰는 경우 부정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어. 아, 이제 심장이라 하면 하나가 꿈틀꿈틀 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네네.
이게 좌심방, 우심방 두 가지가 있는 거네요.
음, 위쪽에 있는 게 심방이고요.
심방이고 심실이고.
밑에 있는 게 심실이고요. 이거를 이제 좀 더 자세히 나누면 이제 우랑 좌로 나눠서 이제 좌심방, 우심방, 좌심실, 우심실 이렇게 있는 거죠.
어. 그럼 이제 하트비트 예전에 노래 나왔을 때 원래 두근 두근 했잖아요.
네.
그럼 양쪽에서 했어야 되겠네요.
네.
이렇게 교대로 했었어야 되네.
교대로 했었어요. 네.
선생님을 만나 뵙고 노래를 안무를 짰어야 되는데, 그죠?
너무 어렵지 않을까요? 저도 이걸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 어렵더라고요.
아, 그, 아, 그래도 이렇게 한 번에 얘기해 주시니까 이해가 또 쉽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심방과 심실의 역할이 다르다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네.
네.
심방이 몸에 있는 피를 받아주고 그걸 심실로 보내면 심실이 결정적으로 피를 짜줘서 우리 몸의 피를 순환시키는 역할을 하는 걸 제일 중요한 거지 심실이죠.
네. 아, 정상 심장 박동의 기준이 또 따로 있을까요?
네, 정상 심장 박동수는 일 분에 육십 회에서 백 회 사이이고요.
네.
예, 심방과 심실이 일 대 일의 비율로 뛰어야 합니다.
오, 정상 수치를 기준으로요. 높거나 낮은 경우에도 문제가 될까요?
네, 음, 정상 심박수가 일 분에 백 회 이상이 된다면 그것은 빈맥이라고 하고요. 보통 환자가 두근거림을 느끼거나 또한 심한 빈맥이 장시간 유지되게 되면 심장 근육이 과려하여 심장 근육이 손상되거나 심장 마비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정상 심박수가 육십 회까지라고 보는데 그것보다 더 느리게 뛰게 되면 저희가 서맥이라고 하고요. 서맥은 일반적으로 큰 증상을 느끼지 못하나 심한 서맥의 경우 피로감, 어지러움, 실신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부정맥의 대표적인 증상이 심장 박동의 이상인 것 같은데요. 본인이 스스로 느낄 수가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심장이 빨리 뛰는 빈맥 또는 이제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그런 부정맥은 본인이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요. 심장이 느리게 뛰는 서맥의 경우에는 느끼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헉, 그럼 정말 굉장히 위험한 경우네요.
네.
어, 이 빈맥이나 서맥이 잡힐 때 둘 중에 어떤 게 더 위험할까요?
좀 전에도 말씀하셨듯이 서맥이 알, 그러니까 본인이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서맥. 네. 아, 그렇군요.
네, 그 서맥의 경우에는 보통 본인이 증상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요. 이 시-, 서맥이 그런데 보통은 그 환자분들에게 특별한 문제를 일으키진 않는데 사십 회 미만의 심한 서맥의 경우 자는 도중에 이제 동정지라 그래서 심장이 안 뛰는 현상이 생기면서 심정지를 유발할 수 있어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렇다면 이 부정맥은 왜 생기는 걸까요?
부정맥이 생기는 원인은 크게 심장에 문제가 생겨서 생기는 원인과 심장은 정상인데 다른 문제로 인해서 생기는 원인으로 나눌 수 있고요. 심장에 문제를 일어나는 것의 가장 대표적인 것은 심비대, 심근경색, 판막질환, 그리고 노화, 유전이 있습니다. 심장 밖의 문제로 생기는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나 폐렴 같은 심한 감염증이 발생했을 때 부정맥이 발생할 수 있고요. 과음, 그리고 갑상선 항진증, 과로, 스트레스 등이 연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일상생활에서 술, 담배, 커피 굉장히 많이들 하시잖아요.
네.
이 부정맥을 유발할 수도 있을까요?
과도한 카페인 섭취는 부정맥과 연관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는 하지만 하루에 한두 잔의 커피는 상관이 없다고 하고요.
네.
흡연은 부정맥과 직접적인 언급이 된 바는 별로 없고 대신에 과도한 음주는 확실하게 부정맥을 늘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음주 후에 심박동이 이상이 느껴진다면 의심을 해봐도 될까요?
네. 이제 우선은 음주 후에 심장이 빨리 뛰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시고요.
네. 네.
대신에 이제 뭐 본인이 크게 불편감을 느낄 정도로 두근거림이 지속된다든지 아니면 심장이 울컥하는 느낌이 들으면서 뭔가 맥이 건너뛰거나 쿵 하면서 심장이 내려앉는 느낌이 난다면 부정맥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아, 이 부정맥과 과도한 음주는 그렇다면 어떤 관계가 있는 걸까요?
우선 알코올이 직접적으로 심장 근육세포에 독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그래서 많이 마시면 심장에 독성을 띠기 때문에 과도한 음주는 안 좋고요.
독성을요? 네.
또한 이제 음주 자체가 교감신경을 항진하거나 아니면 관상동맥 쪽에 영향을 미쳐서 부정맥을 유발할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고령의 어르신분들도 이렇게 젊은 사람과 심박수 정상 수치가 비슷해야 할까요?
네, 정상 기준은 항상 육십 회에서 백 회 사이입니다.
육십, 육십 회에서 백 회 사이가 모든 연령층에 다 해당이 되는 거죠.
예. 네.
어. 선생님, 그렇다면 이 부정맥이 의심된다면 가능한 한 빨리 병원에 찾아가는 게 정답이겠죠?
네. 대부분의 부정맥은 생명과 연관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 네.
또 생명과 근데 연관이 되게 되면 심정지나 이제 심장마비가 저의 치명적인 그 결과를 초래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부정맥이 의심된다면 병원에 빨리 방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그럼 병원에 간다면 어떤 검사를 받아야 할까요?
부정맥을 검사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검사는 심전도입니다.
음.
음, 팔다리와 가슴에 전극을 붙여서 심장에서 나오는 신호를 읽어서 부정맥이 발생하는지 보는 건데요. 심전도 이제를 보시면 앞쪽에 작은 이렇게 올라온 부분은 심방을 뛰는 부분을 나타내고요.
아, 네.
뒤에 뾰족하게 올라오는 거는 심실이 수축할 때 나오는 신호입니다. 이 두 신호가 일 대 일의 비율로 잘 나오는지, 그리고 너무 빠르거나 느리게 나오진 않는지 확인하여 저희가 검사를 합니다. 또 부정맥이 그 집에서 가끔 발생하고 병원에 왔을 때는 정상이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병원에서 검사를 했는데 그 당시에 찍은 심전도가 정상이라 그래서 저희가 정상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이러신 분들은 심전도를 이렇게 일에서 칠 일 정도 집에서 생활하고 오시는 웨어러블 심전도 검사를 해보기도 합니다.
아, 이거를 집으로 가지고 가셔서 칠 일 동안.
네, 붙이고 갔다가 씻을 때 뗐다가 씻고 나서 붙이고 그런 식으로 하시고, 뭐 본인이 이상을 느꼈을 때 표시를 해주시고, 그러면 요즘에 이제 컴퓨터가 분석을 해서 이상이 있었을 때 진짜 부정맥이 발생했었는지 어떤 부정맥인지 알려줍니다.
어. 네. 그 순간의 진단보다 더 정확한 진단을 할 수 있겠네요.
네, 네, 요즘에는 이렇게 기계가 자꾸 좋아져가지고요.
네. 음.
예전에는 막 주렁주렁 달고 왔었어야 되는데 요즘에는 <laughs> 많이 좋아졌습니다.
맞아요. 네. 어.
그리고 이제 부정맥이 있는지 확인이 된다면 심장 자체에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심장 초음파를 해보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혈액 검사를 통해서 갑상선 항진증이나 염증이나 뭐 다른 문제 때문에 발생한 건 아닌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오, 여러 가지 또 검사가 많이 들어가겠네요.
네, 네.
네. 이 검사 결과 부정맥이 발견된다면 반드시 치료가 필요하겠죠?
어, 반드시는 아니고요. 사실 대부분의 부정맥은 수, 환자분의 수명과 연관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
예, 그렇기 때문에 수명과 연관이 없는 부정맥의 경우 환자분이 크게 불편하지 않는다면 지켜보는 경우도 많은데요. 대표적인 예가 이 심실 조기 박동입니다. 음. 위에, 제일 위에가 정상 심전도고요. 밑에가 심실 조기 박동인데요. 보면은 갑자기 좀 중간에 넓어 보이는 부분이 나온 게 보이나요?
네네네, 가운데 부분이요.
네.
네.
예, 중, 원래 심장이 뛰게 되면 심방과 심실이 일 대일로 뛰어줘야 되는데 심실이 지멋대로 한두 번씩 뛰는 겁니다. 그래서 심실이 조기로 박동한다. 빨리 지멋대로 박동한다. 그래서 심실 조기 박동이라고 하고요. 그 심실 조기 박동은 이제 환자분이 못 느끼시는 경우도 많고요. 많이 느낀다 하더라도 이제 심장이 울컥하면서 맥이 건너뛴다, 아니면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다 라고 호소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약 구십구 퍼센트의 환자는 사는데 문제가 없고 수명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치료가 거의 필요가 없습니다.
어. 아, 약물 치료도 필요 없이 지낼 수가 있는 걸까요?
네, 네, 그냥 환자분이 사는데 수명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까요. 굳이 뭘 더 하는 것보다는, 그리고 이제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부정맥 관련된 약물들이 그 약물 자체로도 또 다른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저것 때문에 건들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하지만 수명에 영향을 미치는 부정맥도 있는데요. 가장 흔한 게 심방세동입니다. 음, 밑에 사진을 보시면은 이제 제일 위에가 정상 심전도고요. 그리고 맨 밑에 있는 게 심방세동인데요. 보시면 아까 전에 정상 심전도의 그 심방이라고 했던 그 조그마한 올라오는 부분이 밑에 부분에서는 안 보이죠?
그쵸? 예, 거의 파도를 치고 있네요.
예, 안 보여. 말 그대로 잘 찾으셨어요. 네. 파도를 치고 있어요. 말 그대로 심방이 이렇게 박자를 맞춰서 뛰는 게 아니라 세동, 이렇게 떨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방이 떨고 있으면서 심실은 역할을 해야 되니까 뛰긴 뛰는데 지멋대로 뜁니다.
아, 네. 아,
그래서 심실이 뛰는 게 불규칙적으로 나오죠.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제일 위에는 박자가 잘 맞는데, 그러면서 이제 문제는 이렇게 심방은 떨고 있고 심실은 그래도 우리 몸에 피를 돌리는 심실은 짜주고 있기 때문에 환자분이 증상을 못 느끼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쵸. 네. 그쵸.
하지만 이제 심방이 떨면서 이 안에 심, 원래 심방에 있던 피가 심실로 이렇게 잘 가줘야 되는데 떨면서 지멋대로 가면서 여기 소용돌이가 생기면서요. 여기에 혈전, 피떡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이 피떡이 머리로 날아가서 뇌졸중을 유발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게 결국에는 심장이 잘 작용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장기간 지속되게 되면은 심부전을 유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정말 심각한 상황이 또 발생이 되네요.
네, 뇌졸중 환자 중에 심방세동이랑 연관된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한 이 심방세동은요, 어떤 걸까요? 또 어떤 치료가 필요하겠죠?
네, 우선 음, 심방세동은 나이가 들면서 많이들 생기시게 되고요. 심방세동을 없애면 가장 좋겠지만 고령의 환자들은 그 심방세동을 원래 심박동수로 돌리는 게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음, 네.
그래서 저희가 하는 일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혈전이 네. 생기지 않도록 혈전 항응고 약물을 복용하고 심방세동 때문에 심장이 너무 빨리 뛰게 된다면 심박동수를 조금 늦춰주는 치료가 주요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분당 사십 회 미만으로 너무 느리게 뛰는 서맥의 경우에는 음, 밤에 자다가 아니면 특정 상황에서 심장이 너무 오래 안 뛰는 동정지를 유발해서 심정지를 유발할 수 있는데요.
네.
이러신 분들은, 이런 위험도가 있으신 분들은 인공 심박동기를 가슴에 삽입하기도 하고요.
인공 심박기라고 하면은 이렇게 심장을 뛰게 해주는 그런 기계일까요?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심박동기 가끔 삽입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보통 이런 서맥이랑 연관있는 경우가 많고요.
오. 네. 오.
그리고 또 부정맥 약물로 치료하기도 하고요. 부정맥을 유발하는 전기 신호를 보내는 심장 근육을 전기로 태워버려가지고 없애는 전극도자 전제술, 절제술도 시행하기도 합니다.
오. 이 부정맥의 합병증도 혹시 존재할까요?
네, 특정 부정맥은 급작스러운 죽음을 유발하는 심정지나 심실세동을 유발할 수 있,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랫동안 지속되면 심비대나 심부전, 그리고 뇌졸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티비홈 닥터 더 나은 클리닉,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심장 뛰는 하루 보내셔야죠. 자, 심장 뛰어볼까요? 우뚱, 우뚱, 우뚱.